구독하라고! 아, 어? 쉬는 시간에 공부하냐? 모범생인 척하고 있어, 이씨. 야, 주머니에 가진 거 돈 내놔봐. 야, 털어서 나오면 백 원도 한대.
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.
안 죄송해, 안 죄송해, 안 죄송해! 똥이나 처먹어! 아니면,
지랄하고 자빠졌네.
지금 스트리머는 쎄 빠지게 아침 열 시부터 열 시까지 일하다가 지금 왜 방송에서 또 일하고 있는데.
한번 쓰지 마!
섹스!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 돼지 같은 놈.
경찰서 가고 싶니? 경찰서?
What the fuck?
애기 분미짱이 보고 싶었다면 미나짱 손 머리 위로 들어주시라요.
이 뭔 개소리야?
대해? 대껴? 대해?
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그 난 토끼예요. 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난 토끼예요. 풍만한 가슴, 탱탱한 힙업.
이게 무슨 소리야?
도근했니? 안 했으면 지금 당장에.